네, 안녕하십니까. 아, 손해평가사 박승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어, 십일 회 때 출제됐던 어, 재배학 문제 중에서 어, 재배 환경, 어, 그 중에서도 온도나 빛이나 아, 대기나 병해충과 관련된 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여섯 문제가 아, 출제가 되었는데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십오 번 문제 중에 문제가 아, 식물의 고온 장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어, 재배학 문제가 옳은 것, 옳지 않은 것 이런 식으로 문제가 어, 그, 그 전까지만 하더라도 십 회까지만 하더라도 한 두세 문제 정도밖에 되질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어, 금년도 출제되는 문제 보니까 이런 문제가 굉장히 많이 출제됐어요. 그만치 이것도 묻고 싶, 저것도 묻고 싶다. 아, 그런 쪽으로 어, 문제가 많이 이제 출제가 되고 있다 하는 것이 큰 변화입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는 뭐, 어, 쉽게 말해 저온장애를 받는 그 화훼 작물이 뭐냐 뭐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딱 나, 나눠져 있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 뭡니까? 저온장애의 유형이 뭐냐 뭐 이런 식으로 큰, 어, 기본적인 흐름으로 출제되다가 어, 그것이 이제 좀 벗어나 가지고 어, 고온장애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네요. 그런데 여기서 가장 이제, 어, 좀 여러분께서 어렵게 생각하시는 문제가 뭐냐면 이 상대습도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좀 이렇게 학문적인 영역까지도 자꾸 이렇게 포함돼서 어, 출제가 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게 이제 제 교재에 있는 내용인데, 어, 그 온도편에 보면은 이제 절대 습도하고 상대 습도를 제가 이렇게, 어, 설명을 해놨어요. 절, 이것도 학문적으로 막 이렇게 뭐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되지, 이해하지 하고 공부하면 그 머릿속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생각해서 이 절대 습도라는 것은 뭐냐면, 어, 공기에 절대적으로 습도가 얼마쯤 차지하고 있느냐 이거예요. 예, 습도가 얼마쯤 있느냐 이, 이겁니다. 그러면은 온도가 많을 때, 어, 습도가 높겠어요? 어, 온도가 적을 때 습도가 높겠어요? 많을 때 습도가 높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어, 뭡니까? 물 같은 게 온도가 높으면 어떻게 되죠? 증발이 되죠. 증발이 되면서 그것이, 어, 공기 중에, 어, 뭡니까? 수증기로 지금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도가 높으면 당연하게, 아, 절대 습도는 높다. 이렇게 여러분께서 딱 기억해 놓으버리면 됩니다. 제가 그 수분 포텐셜 같은 것도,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강의 중에 어떻게 기억하면 딱 그, 그거만 딱 그렇게 기억하시면 여러분께서 문제 푸는데 하등의 지장이 없다라고, 어, 제가 강의 때 설명을 드렸는데 이것도 그런 식으로 기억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상대 습도는 뭐냐? 절대 습도하고 좀 반대니까 상대 습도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 상대 습도의 의미는 뭐냐면 현재 공기 중에 수증기량을 그 온도에서 공기가 최대로 포함할 수 있는 수증기량으로 나눈 비율. 막 이게 사실 머릿속에 쉽게 들어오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야, 상대적으로 얼마쯤 정도 현재 비율이 되지? 이거를 갖고 따지는 거예요. 예, 따지는 건데 이거를 묻지를 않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상대 습도는 절대 습도에 반비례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온도가 높으면 상대 습도가 높은 게 아니라 아, 내려간다. 그죠? 감소한다. 온도가 낮으면 상대습도는 높다. 뭐 이렇게 우리가 기억을 해버리면 됩니다. 절대습도하고 반대다. 이렇게 딱 기억해버리면은 어, 뭡니까? 이런 문제 푸는데 크게 지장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온도가 높으면 상대습도가 어떻게 되죠? 예, 온도가 높으면 낮아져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요거, 요것이 이제 틀린 거예요. 첫 번째 지문이. 나, 상대습도가 이제 낮아지니까 온도가 높으면, 그러니까 어, 토양 수분 부족으로 작물의 한발의 피해를 받기 쉽다. 이렇게 이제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요게 틀렸고요. 이 번, 삼 번, 사 번도 한번 어, 뭡니까? 뭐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뭐 공부를 해서 푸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 재배학에서 어, 기본적으로 재배학의 지식이 있으면 나머지는 우리가 어, 인간적인 사고로 풀어야 된다 그랬죠. 자, 고온에서 물질이 분해, 고온 뜨고 뜨거우면 이제 뭐 물질이 분해되겠죠. 그러면 어, 암모니아, 이게 이제 기체 아닙니까? 그죠? 암모니아에 의해서 장애를 받을 수 있다. 예, 예, 이것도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생각해 보면 그죠? 예, 그리고 고온 장애잖아요. 쉽게 말해서 제가 어, 지난 그 시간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재배학은 중간이 가장 좋은 거예요. 온도가 너무 높아도 안 좋고, 온도가 너무 내려가도 안 좋고, 물이 너무 많아도 안 좋고, 물이 너무 부족하게 줘도 안 좋고, 항상 적정하게 주는 것이 가장 어, 뭡니까? 어, 작물 재배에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고온이니까 무조건 높고 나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고온이니까 장애를 입을 거 아니에요. 그죠? 저온 장애를 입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중간이 적당한 온도, 예, 그것이 가장 어, 적합한데 고온이라는 무조건 나쁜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 봐도 고온에서 당이 축적되냐, 고라시 채소 단맛이 없어요. 생육이 억제된다. 고온이니까 나쁘게 되는 거예요. 예, 그렇죠. 예, 그 생육 저온이 가장 좋은 건데 그럴 때 작물 재배가 가장 좋으니까 고온에서 생육이 잘 된다 하면 말도 안 되겠죠. 그렇죠? 예, 무조건 고온이면 나쁜, 나쁜 영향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고온에서 세포의 지방의 유동성이 커진다. 이 유동성이 커진다. 왜 나빠집니까? 유동성. 예, 쉽게 말해서 고온, 예, 지방이라고 생각해보세요. 지방, 지방. 지방이 저온, 저온이면 이제 그 잘 이렇게 그 굳어가지고 잘 안 움직이게 될 텐데, 고온이니까 흐물흐물 지방이 그 뭡니까? 녹겠죠? 녹으니까 유동성이 커진다. 그렇게 여러분께서 어, 문제를 풀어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번, 삼 번, 사 번은 맞는 거예요. 이걸 뭐 우리가 학문적으로 공부해가지고 문제를 푼다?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그리고 또 이 문제가 다음에 또 이렇게 나오느냐? 절대적으로 이런 문제는 다시 나오질 않아요. 예, 큰 틀만 알고 있으면, 중심축만 알고 있으면 문제를 풀 수 있다 하는 거를 어, 여러분들한테 제가 강조드리려고 기출문제를 풀어드립니다. 하나하나 우리가 공부 다 하자, 이거 절대적으로 제가 아, 그렇게 공부해서는 안 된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온도 적응성에 따라 원예작물을 구분할 때 호온성 작물과 혼행성 작물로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요것도 조금 어, 뭡니까? 한 단계 변화된 거예요. 예전만 하더라. 이게 어, 십 회 동안에 어, 작년이 아, 금년이 십일 회니까 어, 작년까지 십 회 동안 출제된 거 보면 그 중에서 호온성 어, 작물이 뭐냐, 혼행성 채소가 뭐냐 이런 식으로 출제된 것이 한 서너 번이 나왔어요. 서너 번이 나왔고 어, 그 중에 정답이 뭐냐면 어, 딸기가 두 번이 정답이 됐어요. 왜냐하면 호온성, 따뜻한 온도를 어, 그 온도가 높은 것을 좋아한다 이거잖아요. 그쵸? 예, 그걸 그 주로 어 뭡니까? 열매채소 같은 것이 어 온도가 높을 때 어 열매가 잘 이렇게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열매채소가 호온성이고 혼행성은 어 좀 서늘한 것을 좋아한다는 얘기겠죠. 그러니까 잎이나 줄기나 뿌리 같은데, 아, 이 잎에 줄기에 뿌리에다가 막 뜨거운 열을 발 막 이렇게 넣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뿌리가 싫어하죠. 잎도 싫어하죠. 그러니까 혼행성 채소인 거예요. 잎, 줄기, 뿌리 크게 이렇게 우리가 큰 틀을 딱 기억해 놔보면, 그러면 이게 양파, 마늘, 무 이거 외울 필요도 없어요. 왜 이게 제가 녹색 해놓은 거는 이게 시험 문제 나왔단 얘기예요. 예, 시험 문제 지문으로. 예, 그러니까 상추, 양배추 이런 거 다 이파리잖아요. 잎, 그죠? 그러니까 잎은 어, 이 온도가 뜨거우면은 흐물흐물해지지 그게 좋을 리가, 싱싱해질 리가 있겠습니까? 서늘한 것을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혼행성 채소는 잎줄기 뿌리채소다 이렇게 기억을 해버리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딱 형광바탕까지 돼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딸기는 어 원래 이제 뭐죠? 어 열매를 먹는 거잖아요. 예, 과채류거든요. 그렇죠? 과채류니까 당연하게 호온성 같지만 어떻게 되죠? 딸기는 어, 혼행성이에요. 혼행성. 요게 이제 좀 특징이죠. 완두나 장두 같은 것도 어, 열매인데 아, 요것도 혼행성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 요렇게 따로 이렇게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 요 근채류면서 알아야 될 거, 요 근채류는 다 뭐죠? 예. 그 혼행성인데도 불구하고 요렇게 고구마, 토란, 생강 같은 건 호온성이다. 요런 것들만 우리가 예정, 요런 것이 시험 문제 나오니까 공부하자. 요까지만 공부하자 하고 제가 아, 책을 요렇게 만들었는데 요게 이제 그 대표적으로 나왔죠. 그런데 잘 봐보시면 알지만 주로 채소와 관련해서 문제가 나왔지 이렇게 어, 꽃으로 해갖고 어, 화훼로 해갖고 문제가 나온 적은 처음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또 어, 과수가 나왔죠. 그죠? 앞에는 어, 요렇게 요 보면 이제 뭐 채소, 채소, 어, 채소 지만은 이런 것들도 같이 섞어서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와, 저도 이게 좀 난감하더라고요. 그런데 과연 우리가 화훼로도 아니, 호온성이 어떻고 혼행성이 어떻고 다 일일이 공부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으로 보면은 어, 여기 호온성은 요거는 혼행성이죠. 상추니까 잎이니까, 그렇죠? 예, 요 있죠? 상추, 그죠? 잎이니까 혼행성이고 가지, 어, 열매, 요것도 열매, 그렇죠? 예, 그러면 어, 요, 요 기본적으로 요, 요거 중에서 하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어, 특히나 이제 요 장미가 호온성인지 혼행성인지 국화가 호온성인지 혼행성인지, 어, 저 또한 사실, 어, 뭡니까? 검색해봐도 나오지를 않아요. <laughs> 이게 사실은, 예, 나오지를 않는데, 요 국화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가을에 꽃이 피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어, 원예작물의 생육에 가면은 어 제가 일 장에 대해서 따로 거기에 거의 매년 한 문제씩 출제가 됐었어요. 예, 단일식물, 어, 국화 등 가을에 꽃이 피는 거를 주로 이제 단일식물이라고 하거든요. 어, 빛이 좀 짧아졌을 때, 낮의 길이가 짧아졌을 때 꽃이 피는 거, 그걸 갖고 단일식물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대표적으로 국화가 있는데, 이것도 따로 제가 이제 어, 다른 거는 제가 암기 팁을 안 드려도 그거만큼 우리가 중성식물이 뭐냐, 뭐 이런 거 해갖고 따로 우리가 어, 어, 공부를 할 텐데, 어, 요 국화 같은 경우는 단일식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가을, 가을이니까 좀 선선할 때 이제 꽃이 피니까 이것은 결국 뭐죠? 호온이 아니고 혼행성이 아니겠느냐. 이런 식으로 풀 수밖에 어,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이제 난해한 문제라고 생각을 가져요. 아, 저도 정확하게 이 장미가 호온성인지 혼행성인지 이 정확하게 제가 어떻게 다 구분을 하겠습니까? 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다시피 어, 재배하기 제가 무슨 뭐 심오한 지식이 있어서 어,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안내를 드린 것이 아니고 어, 우리가 이 재배학 문제를 풀 때 어, 어떻게 어, 공부를 해야 되겠고 어디까지 공부를 해가지고 어, 문제를 풀면 어, 적어도 칠십 점, 팔십 점 정도는 어, 우리가 쉽게 어, 획득할 수 있다. 그걸 제가 여러분들한테 안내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러니까 요거 조금 애매한 부분입니다만은 어, 결국은 답은 어, 요 이 번으로 발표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국화, 아, 요것이 이제 혼행성이구나. 하나 요, 또 다음엔 만약에 이런 것이 또 나온다 치면 어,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이 또 출제가 돼요. 그러니까 아유, 국화는 혼행성이구나 하고 여러분께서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생육과 광질. 요 광질도 최근 연도에 어, 출제가 됐어요. 어, 예전에, 어, 예전에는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되지 않다가 제가 어, 공부하다 보니까 어휴, 재배 환경과 관련된 거, 빛이 있으면 빛이 우리가 알기로는 자외선도 있고 가시광선도 있고 적외선도 있잖아요. 요 우리 어, 중고등학교 때 우리 공부를 했죠. 그렇죠? 자외선, 가시광선, 적외선, 그렇죠? 예, 요걸 공부를 했는데 요것이 어, 뭡니까? 광질이라고 해요. 이 광질이 이 어, 뭡니까? 재배 어떻게 또 이용되는가? 자외선은 어떤 역할을 하고 가시광선은 어떤 역할을 하고 적외선은 어떤 역할을 하는가? 요것을 제가 따로 이렇게 아, 구분을 해서 어, 책에다 이제 편집을 했는데, 그게 이제 최근 연도에 한번 나오고 어, 어, 금년에 또 이렇게 나온 거예요. 예, 나왔는데 이것도 보면은 요 내용만 알면 됩니다. 이건 아, 제가 오늘 뭐 강의를 드리려고 이렇게 본 강의에 서는 상세하게 어떻게 우리가 기억하면 되겠다 하고 요게 여기도 다 돼 있죠. 이렇게 어, 안내도 드리고 있지만은 아, 여기서는 어, 간단하게 요 내용만이면 충분하게 알 수 있는 거예요. 청색광 요 있죠. 예, 청색광은 카로텐의 색소 형성에 관여한다. 요 맞고, 자외선은 신장을 억제, 자외선은 신장 억제하고 엽력을 두껍게 한다. 그죠? 요게 워낙에 잘 나오니까 꼭 알아야 됩니다 하고 제가 녹색으로 이렇게 표시해 놓은 거예요. 그죠? 그리고 청색광은 광합성, 광주기성을 주도하는 것은 뭐요? 어, 호광성의 발화나 광주기성. 예, 요, 요것은 지금 뭐죠? 예, 어디를 적색광이죠. 그죠? 빨, 빨주노초 파남보 할 때 그 빨강색. 그죠? 예, 요것은 바로 이제 적색광이 광합성이나 광주기성을 주다. 청색광도 광합성은 해요. 예, 광합성은 둘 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죠? 그런데 이제 광주기성, 요, 요 앞에서 제가 얘기한 일장 있죠. 예, 일장 요런 게 이제 쉽게 말해서 단일식물, 장일식물 할 때 그 빛은 뭐냐? 예, 가시광선이 그 역할을 한다는 얘기예요. 그죠? 예, 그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면 요게 이제 틀렸죠? 적색광인데, 그죠? 그 자외선은 안토시아닌 색소 발현을 촉진한다. 자외선은 저온에서 안토시아닌 색소 발현을 촉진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그리고 요게, 어, 요, 옛날에는 요거 한 줄 갖고, 여기도 보면, 아유, 또 그러네. 또 옳지 않은 것은 일어났잖아요. 그죠? 예전에는 요 딱 요걸로 나왔어요. 아, 다, 어, 요, 고온에서 안토시아닌 색소 발현 촉진한다. 맞아, 틀려요. 틀리죠. 요 갈로치기가 저온, 요 저온에서 안토시아닌 색소 발현을 촉진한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 앞에서도 고온이면은, 어, 뭐 어떻게 되죠? 예, 단맛 이런 게 당도 같은 게 증진이 안 된다. 예, 우리가 그렇게 딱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어, 저온이 돼야만이 착색 같은 거 이렇게 그 과일의 이제 색깔이 이게 빨갛게 있고 아니고 그 그것이 이제 뭡니까? 잘 이렇게 그 촉진되는 거예요. 저온에서. 그죠? 그럴 때 그 빛이 어떤 역, 어떤 빛이냐? 자외선이 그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요거 맞죠? 예. 그러니까 쉽게 이렇게 답을 찾을 수가 있는 겁니다. 조금, 어, 학문적으로 조금 들어간 내용이지만은, 아, 교재에 이렇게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아, 그 내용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또 이게 제가 뭐 빨주노초 파남보 그, 그림까지도 여기에다 밑에다 또 이렇게 또 돼 있는데, 아, 예, 지금 이제 그 지면상 제가 그 부분은 생략했습니다. 교재는 제가 다 이렇게 사진이나 막 그런 걸로 많이 여러분들 그 이해 도모 차원에서 많이 그렇게 편집을 돼 있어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호광성, 여기 또 빛이죠. 호광성 식물을 저강도에서 재배하기. 이게 뭐 말만 이렇게 어렵게 나놨지, 쉽게 말해서 빛이, 어, 빛을 좋아하는 작물을 어, 빛이 없는 곳에서 재배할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냥 작물 재배 나쁘게 되겠죠. 작물이 잘 안 자라게 되는 겁니다. 아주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 재배학을 갖고 우리가 막 단, 단순하게 공부를 한다? 그게 아니라 인간적인 생각으로, 아이고, 빛이, 빛을 좋아하는 작물을 빛이 없는 곳에서 재배하면은, 야, 작물이 잘 못 자라. 이겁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줄기의 마디 사이가 길어지고, 예. 잎이 넓어지고, 어, 뭐 어떻습니까? 얇아지고, 그렇죠? 줄기는 가늘어지고, 예, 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다 나쁘게 되죠. 근데 이건 봐보세요. 다니면 좋다, 잎의 수가 증가한다? 이거는 좋은 거잖아요. 말도 안 되죠. 아니, 빛이, 그 빛을 좋아하는 작물을 빛이 없는 곳에서 재배할 때 이렇게 될 리가 있겠습니까? 이렇게도 풀어도 되는 거예요. 이게 그냥 그 재배학의 가장 기본은 그래서 제가 인간적인 사고를 갖고 풀어라 하는 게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죠? 예. 아유, 재배환경이 나쁜데 어떻게 잎의 수가 증가하겠습니까? 예. 이렇게 풀어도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광부족시 식물 생장이 특징이 해갖고 제가 이렇게 돼 있지만, 아, 요 빛이 없는 그늘에 자라는 식물은 줄기는 가늘고 잎, 키는 크며 잎이 얇고 넓다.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런데 요, 요 사진이 뭐냐면, 요 바로 여기야. 예, 바로 요, 요거예요. 예. 예, 줄기는 가늘고, <laughs> 요 마디 사이는 길어지고 이렇게 길어지죠. 예. 이런데 이것이 빛이 없는 곳에서도 이런 특징이 나타나지만 꼭 그러냐? 아닙니다. 예. 물을 많이 주어버려요. 수분, 요 화분에다 물을 많이 줘봐 보세요. 계속, 계속 물만 막 계속 줘버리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쭉쭉쭉 쭉쭉쭉쭉 자랄 거 아닙니까? 똑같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분이 많이 공급되어도, 예, 이렇게 바로, 어, 뭡니까? 이렇게, 어, 뭡니까? 쭉쭉쭉쭉 이렇게 자라는 거예요. 이걸 갖고 뭐라고 한다? 예, 이걸 갖고 웃자람이라고 하는 거고, 어, 금년도에서는 그 웃자람이라는 용어를 쓰지 않고 도장이라는 용어로 해갖고 금년에 두 문제가 나왔어요. 그 첫 번째 문제가 우리가 제가 어, 잘 처음에 풀어둔 거 시설 재배 쪽에서 어, 뭡니까? 나트륨 등, 거기에서 어, 뭐였죠? 나트륨 등 을 이렇게 쪼아주면은 결국은 어 뭡니까? 어, 작물 재배는 큰 나쁜 점은, 아, 보강으로는 문제가 될 게 없는데 어떤 문제가 있다 그랬죠? 예, 그 도장될 가능성이 있다. 그 도장이 갈로치기로 나왔어요. 그 도장이 뭐냐면 웃자람이란 얘기거든요. 그렇죠? 와, 그, 그렇게 어, 조금 변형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걸 일일이 우리가 다 막, 아, 그 단순 암기식으로 용어를 암기하고 이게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진 하나로서 요걸 갖고 웃자람 도장이라고 한다 라고 어, 기억을 해버리시면 어, 좋겠습니다. 문제는 그게 어려움이 없어요. 그러니까 작물 어, 지금 재배 환경 쪽에 보면은 조금 이제 난해한 문제도 한두 문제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 어, 뭡니까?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어, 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 풍해, 이 바람 피해도 어 제가 지난 시간에 우박, 아유, 우박 피해 많이 나오니까 어 농작물의 피해를 많이 되니까 어 시험 문제 출제가 많이 됩니다. 예, 바람 피해도, 예, 농작물의 가장 많은 피해가 뭐예요? 태풍 피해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예, 태풍, 이, 이 풍해, 바람 풍해, 바람의 피해, 이러니까 결국 태풍 불었을 때 어, 옳지 않은 것은 어떻게 되냐 이거예요. 예, 여기도 봐보세요. 작물의 도장, 도장 또 나와. 아이고야, 제가 이번에 이 도장이 뭔가 도장 뭔가. 아니, 도장하면 주로 태권도 도장 아니면 우리가 뭐 계약, 계약할 때 그 도장 찍는 그 도장을 어, 주로 어, 생각하기 쉬운데 이 도장이라는 것을 네이버 검색해 보면 잘 나오지도 않아요. 예, 이게 그 쉽게 말해서 그 뭐죠? 재배 학자님들께서, 예, 그냥 웃자람 이런 것을, 야 웃자란다 이런 것을 이제 그 뭡니까? 경작하시는 분들이 아, 아이고 웃자랐네, 아, 멀대처럼 이렇게 어, 자라는 거. 이걸 갖고 웃자라네, 웃자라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웃자람 현상이라고 했는데, 그걸 갖고 이제 농학학자들은 조금 뭔가 이, 있어 보이게 하려고 그걸 갖고 도장이라고 어, 용어를 쓰고 있나 봐요. 십 회까지 한 번도 출제하지 않다가 어, 십일 회 때 두 번 나왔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은 새로 이번에 그, 어, 재배학 교재할 때 여기 옛날에는 웃자람 현상까지 했다가 요, 어, 도장이라고 새로 좀, 어, 제가 이제, 어, 수정해서 편집을 했는데요. 여기 잘 봐보세요. 수분이 과다하거나 빛이 부족하거나 또 질소, 질소 요것도 제가 그 토양 필수 원소 때, 어, 제가 설명드렸지만은 질소 갖고 막 그 학문적으로 공부해 봐봐야 그 머릿속 기억도 안 됩니다. 그럼 재배학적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거예요. 예, 질소를 뿌려주면 어떻게 되나? 영양생장, 막 잎이 커지고 줄기가 커지고 펑펑펑펑 사람도 이렇게 신체가 커질 때 그게 영양생장이고, 어, 뭡니까? 그 영양생장이 끝나고 나면 그 다음에 생식생장을 하거든요. 야, 어, 식물체가. 그죠? 생식생장이라는 게 뭐냐면 이제 수정을 해갖고 열매를 맺고 열매가 커져갖고 우리가 이제 수확할 때까지 자라는 그것이 이제 생식생장이겠죠. 그죠? 예, 그래서 영양생장에 지대한 영향을 끼치거든요. 그러니까 질소가 부족하면 이게 자라지를 못하니까, 아, 질소가 부족하거나, 아, 수분이 과다하거나, 아, 아, 일조량이 부족하거나 이럴 때, 아, 뭡니까? 아, 그 웃자람 현상이 있다라고 여러분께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도장을 유발한다는 거는 전혀 상관이 없죠. 그죠? 웃자람하고는 어이, 어, 바람 부는데 웃자람 현상을 유발할 리가 뭐 있어요? 웃자람 현상은 이렇게, 어, 수분이 과다하거나 일조량이 부족하거나 이럴 때 웃자람 현상이 있으니까 요게 이제 쉽게 말해 틀렸습니다. 여기도 보면 이제 옳지 않은 거. 아유, 금년에 진짜 옳지 않은 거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작물의 낙과. 아유, 태풍 불면, 어, 이거 뭐, 과일이 떨어지겠죠. 예, 떨, 어, 떨어질라. <laughs> 과일과, 그죠? 이 도복 피해가, 도복이라는 건 여러분들 다 아시죠? 그죠? 쓰러진다. 예, 작물이 이렇게 벼가 쑥 쓰러지거나 이런 걸 도복이라고 하거든요. 바람 불면 도복 피해가 일어날 거고, 어, 벼의 청미, 변색미 발생을 증가시킨다. 이것도 이제 쉽게 말해서 뭐죠? 어, 벼가 이렇게 막 바람 불면 쓰러져 버리면, 어, 어, 그 논에 그 물이 있잖아요. 그 물하고 이렇게 접촉돼 갖고 이렇게 뭐 변색미가 되겠죠. 그쵸? 예, 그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야지. 이걸 갖고, 야, 붕해 되면 변색미가 발생돼. 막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할 수가 없을 겁니다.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제가, 아, 중요한 게, 기계적으로는 이렇게 되고 생리적으로 이렇게 된다 하는 거. 특히 이제 생리적 장애가 주로 출제가 많이 돼가지고 제가 녹색으로 표시해 놨고, 어, 풍해 중에서 특히 밀식 재배하면 풍해 피해가 커진다. 이렇게 또, 또 빨갛게 해놓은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쉽게 말해서, 어, 밀식 재배라는 건 오밀조밀, 밀, 오밀조밀하게 이렇게 심는 거죠. 아주, 그죠? 이렇게 많이 심으면 어떻게 돼요? 어, 그 작물이 그, 그 빛이, 빛을 받아가지고 광합성 작용을 해서 탄수화물을 만들어 먹고 사는데, 아, 그, 자라지 않으면, 요, 서로 막 빨리 키워 커갖고, 어, 뭡니까? 햇빛을 봐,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막 쭉쭉쭉 자라는 거야. 예, 쭉쭉쭉 자라면 어떻게 되죠? 예, 바람 불면 슉 쓰러지기가 훨씬 쉽겠죠. 그러니까 밀식 재배하면 바람 피해가, 아, 바람 피해가 커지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억해야지. 야, 밀식 재배하면 피해가 커져. 왜, 야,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공부해 갖고는 머릿속에 남아있질 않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아, 그런 것들도 제가 이제 본강의 때 다 이렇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주로 이렇게 빨갛게 돼 있고 하는 것이, 어, 시험 문제 너무너무 잘 나와요. 예, 어, 이 바람, 이 풍해에 관련되는 것은 일 회부터 십일 회까지 중에서 한 구 회, 어, 매년 한 문제씩 출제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을 뭐만 알면 되냐? 요 내용만 알면 한 문제를 맞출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부가 그렇게, 어, 뭡니까? 여러분께서 막 어려운 그 용어 나오고 어려운 문제 나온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와, 이거 재배하기 어떡하지? 걱정할 필요 없어요. 어, 기본적으로 이런 데서, 어, 한 문제씩 나오니까. 그리고 제가 요 풍해에 관련된 거 그동안 일 회부터 칠 회까지 어떻게 나왔는지 쫙 밑에 또 있잖아요. 그럼 아이고 요거 정도 하면은 기본적으로 아, 한 문제 정도는 출제되겠네, 감이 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내용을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어, 병충해가 보통 한 두 문제에서 세 문제 출제됐는데, 어, 금년에는 한 문제밖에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좀 어려운 문제는 굉장히 어렵게도 나오고 하는데 그것까지 우리가 공부를 할 수 없어요. 예, 할 수는 없고 기본적으로 야, 나온다면 이까지는 우리가 공부하자 하는 부분인데, 어, 즉 요렇게 나옵니다. 화상병이 병울이 뭐냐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고, 다음 그 세균에 난 병에 병으로 올바르게 그 연결된 것은 뭐냐 이런 식으로도 막 문제가 출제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무조건 놓고 우리가, 어, 암기를 해야 되겠더라고. 암기를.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야, 그 어떻게 하면 되지? 이 진균이 이제 고, 곰팡이, 곰팡이균 있죠? 예, 사상균이라고 하기도 하고, 그걸 갖고 이제 진균이라고 하는데, 그 진균에 관계되는 것은 제가, 어, 강의 때 아마 그 역시 도적질은 달로가라니 하지 마입시다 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암기를, 어, 암기 팁을 드렸고, 어, 교재에도 이렇게 암기 팁을 이제 그 뭡니까 진균에 관계되는 거, 어, 역시 도적질은 탈로가라니 하지 마입시다 하고 이렇게 해놓고 그 밑에다가 그 관련되는, 어, 그 뭡니까 병, 병해를 딱 이렇게 그 집어넣어 놨어요. 요거는 이제 그 세균에 관계되는 거죠. 세균으로 해서 무르고 마르고, 요거는 또 일일이, 어, 두 문자로 하기도 뭐가 합니까? 무르고 타고 마르고 싸고, 어, 죽고 암이 발생해. 그게 굉장히 좀 심, 어, 병이 좀 심, 어, 심한 병을, 어, 세균이란 병이에요. 쉽게 말해서 청고병. 요것도 보면 이제 재배하기 여러분들, 어, 공부를 하다 보면 이 청고라는 것은 푸를 청, 어, 고살 고차잖아요. 그죠? 푸르게 죽는다. 파랗게 말라서 비틀어져 죽는 거예요. 이렇게 고추나 방울토마토가. 이런, 이런 것이 결국 뭐죠? 예, 우리 그, 어, 경제학자들은 뭐라 그래요? 풋마름병이라고 <laughs> 하겠죠. 여기 보면 염부병을 무름병이라고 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적어놓은 이유는 뭐냐면, 어떤 때는 청고병이라고 출제되기도 하고, 어떤 때는 풋마름병으로 출제되기도 하고 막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 가지를 같이 공부를 해야 돼요. 그렇지만 이 한자는 무조건 넣고, 어, 풀어버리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파랗게 말라져 비틀어 죽으니까 얼마나 피해가 심각하겠어요. 그러니까 피해가 심한 것은 주로, 어, 이런 병이다. 어, 그렇다고 뭐, 어, 진균이란 병이, 어, 뭡니까? 피해가 적냐? 그렇지는 않지만, 어, 주로 이제 통계적으로 보면 요 군두 암이 발생했어요. 그죠? 궤양병. 아, 감귤이 궤양병 발생하면 이게 어떻게 돼요? 이 안에 그 감귤 먹을 수 있겠습니까? 예, 어, 안, 못 먹겠죠. 예, 그러니까 굉장히 피해가 심각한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어, 무르고 마르고 타고 썩고 죽고 암이 발생해. 이런 식으로만 딱 기억을 하면 돼요. 그럼 그 중에서 화상병, 여기 화상병 있죠. 그죠? 예, 요게, 그 이게 굉장히 심각한 병이에요. 이게, 예, 그, 그래서 요것이 이제 세균에 의한 병이다 하고, 어, 뭡니까? 여러분께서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 내용만 알면 그냥 한 문제를 맞추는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어, 재배 환경에서, 어, 온도하고 빛하고 대기 그리고 병해충에 관련되는 문제, 어, 여섯 문제 풀어봤고요. 어, 주로 이제 재배 환경에서 한 열두 문제 정도, 어, 기본적으로 출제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공부를, 어, 기출문제 보니까 아주 어렵지는 않죠. 예, 아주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어, 재배, 어, 기출문제, 어, 일 강하고 이 강, 이 강 시설 재배하고, 어, 작물의 생육에서, 어, 굉장히 이거 뭡니까 불의탄 문제가, 어, 출제된 것 같아 갖고 일부러 제가 그거 먼저를 제가 이렇게, 어, 뭡니까 어, 강의를 진행을 했어요. 그래야만이 여러분께서 야, 이런 문제는 야, 이걸 어떻게 풀지 하는 거, 그 겁먹지 마시고 어떻게 어떻게 하라 하고 제가 안내를 드렸죠. 그게 바로 뭐죠? 불의탄 문제는, 어, 예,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 재배학 예, 큰 흐름을 이해를 한 상태에서, 어, 나머지 우리가 알고 있는 그 기, 기본 지식을 가지고 종합적인 사고력을, 사고력을 발휘해 가지고 문제를 풀면 된다 이거예요. 예, 제가 주장하는 게 이겁니다. 이거 우리가 공부해서 풀자, 어, 이거는, 어, 절대적으로 말도 안 되는 거고, 그죠? 자격증 시험에서 무슨, 어, 백 점 맞을 이유도 없는 거고, 어, 백 점 맞아도 아무런, 어, 뭐 이익도 하나도 없어요. 아무런 그런 거 뭐 필요도 없습니다. 육십 점 맞으나 백 점 맞으나, 아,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합격만 하면 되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면, 어, 뭡니까 재배학 공부가, 어, 쉽게, 어, 우리가 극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려고, 어, 오늘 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그, 어, 재배 기술 쪽, 어, 재배 기술 쪽도, 어, 기본적으로 한, 어, 여섯 문제에서 한 일곱 문제 정도가 나와요. 예, 그 정도 수준으로 해서 꾸준하게 나오는데, 어, 금년에도, 어, 그 기존에 그 출제됐던, 어, 그런 정도의 수준으로, 어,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 재배 기술 쪽으로 해서, 어, 통해갖고 제가 여섯 문제를 한꺼번에 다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